안녕하세요. 맛철학가 김현숙의 살맛나는 서재입니다. 음식독서 삼백육십오 일 매일 낭독. 한국점자도서관의 마음으로 맛보는 음식독서 전체 오 교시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사 교시 주제도서인 채소의 온기를 소개합니다. 채소의 온기는 김영주 지음, 홍명희 그림, 이천십칠 년 지콜론북에서 펴냈습니다. 채소는 따뜻하다. 조금 특별한 채소 이야기. 채소라는 말에서는 파릇파릇한 생명력과 신선한 바람이 느껴지고 맛있게 먹은 채소 요리에 대한 기억은 따뜻한 온기를 안고 있다. 온기는 뜨거움보다 오래 간다. 나는 그 힘을 믿는다. 지금 이 책을 읽기 시작한 누군가에게도 그 온기가 전해지기를. 저자의 프롤로그 중에서. 오늘은 수많은 나를 포옹하다 배추편을 읽어보겠습니다. 포옹이라는 단어에는 남을 너그럽게 감싸거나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있다. 커다란 잎사귀의 배추를 보면 이 포옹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른다. 그리고 사람들 대부분의 입맛을 포용하는 음식, 김치는 배추로 만든 대표적인 반찬이다. 어릴 때는 발효되어 강한 냄새를 풍기는 김치를 그리 좋아하지 않았지만 크면서 점점 자연스레 김치를 먹게 되었고 익숙해지면서 좋아하게 되었다. 김장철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늦가을에서 초겨울 사이여서 시월쯤 마트에 가면 김장용 포기김치가 단으로 쌓여있는 풍경을 자주 볼 수 있다. 작년 겨울에 처음으로 김장을 해보았다. 늘 엄마가 보내주시는 김치를 아무렇지 않게 먹기만 하다가 직접 담가보니 과연 만만치가 않았다. 커다란 대야 두세 개를 가득 채운 절인 김치를 온 가족이 모여 함께 김치소를 버무렸다. 이어 배춧잎 한 장 한 장을 넘기며 양념을 켜켜이 바르고 재웠다. 나는 김치소에 들어갈 채소를 다듬고 써는 작업을 맡았는데 김치에는 배추 외에도 생각보다 많은 채소가 들어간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게 되었다.
무, 쪽파, 미나리, 고추, 생강. 배추김치는 이 모든 재료를 하나로 포용하는 음식이었다. 고향이 다른 시댁과 친정의 김치에서 각각 차이나는 맛을 즐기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였다. 부산인 친정은 고춧가루와 소금, 젓갈이 많이 들어가 맵고 진한 맛이었는데 충청도가 고향인 시댁의 김치는 그에 비해 간이 약한 대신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났다. 오래된 신김치로는 김치찌개나 김치볶음밥을 자주 해먹는다. 간혹 신김치가 너무 많아져 고민이라면 날 달걀이나 삶은 달걀을 껍질채 그대로 김치통에 함께 넣어두었다가 열두 시간쯤 지나서 꺼내어 먹으면 신맛이 덜해진다. 고향인 부산에서는 조개 껍데기를 넣어두기도 했다. 가족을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는 김장. 수많은 김치통, 언제 채우나 싶었지만 모두 힘을 합치자 하루 만에 가득 채워졌다. 겨우내 그리고 내년 봄까지 밥상 위를 책임질 든든한 김치가 마련되었다. 김장한 날엔 뭐니 뭐니 해도 고기. 커다란 냄비에 수육을 삶아 갓 담은 김치에 싸먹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커다란 쌈을 싸서 옆 사람의 입에 넣어주고 하하 웃었다. 오랜 시간 쭈그려 앉아 일한 탓에 집으로 돌아와 며칠간 온몸이 쑤셨지만 첫 김장의 기억은 아직도 따뜻하게 남아있다. 하지만 김장할 자신이 없다면 사 먹는 것을 추천하고 싶다. 배추 중에서도 속이 꽉 차지 않아 잎이 옆으로 꽃처럼 퍼진 것은 봄동이라고 한다. 봄동은 김장용으로 많이 쓰는 월동 배추에 비해 달고 아삭한 맛이 있어서 겉절이나 쌈으로 많이 먹는다. 또한 수분이 많아 양념장에 곧바로 버무려 먹거나 시래기국처럼 끓여 먹어도 맛있다. 쌈이나 겉절이용으로는 쌈배추, 미니 배추로도 불리는 알배기 배추가 주로 쓰인다.
이 알배기 배추로는 깻잎, 쇠고기 등과 함께 겹겹이 쌓아 육수에 끓인 배추 밀푀유 나베를 만들 수 있다. 밀푀유는 프랑스어로 천개의 잎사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나베는 일본식 전골 요리를 말한다. 즉 밀푀유 나베란 일본식 퓨전 요리인 셈이다. 밀푀유 나베에 쓰는 알배기 배추는 잎이 단단하여 잘 흐트러지지 않고 고소한 맛을 낸다. 배춧잎과 고기, 각종 채소를 페이스트 빵처럼 켜켜이 쌓아 전골처럼 끓인 밀푀유 나베는 보기에도 예쁘고 샤브샤브와 비슷한 담백한 감칠맛을 낸다. 한 번에 확 끓이는 강한 맛은 아니지만 계속 손이 가는, 먹을수록 자꾸만 입맛을 당기는 매력적인 맛이다. 지난 겨울 친한 언니 집에 놀러 갔을 때 이 밀푀유 나베를 처음 먹어보았다. 따뜻한 국물과 푸짐한 재료들이 잘 어우러진 요리는 정말 맛있었다. 앉은 자리에서 냄비 속에 가득한 밀푀유 나베를 다 먹어치울 정도였다. 푹 익은 배추는 시큼하면서도 짠맛을 내는 폰즈 소스에 찍어 먹으니 더욱 맛있었다. 집에 와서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배추로 만든 음식의 공통점은 대부분 다른 채소와 자연스레 어우러진다는 것이었다. 한식 어디든 어울리는 배추김치가 한국 사람들의 식탁에 없어서는 안 될 기본 공식이 된 지 오래이니까. 김치를 당연한 듯 소비하는 우리가 여태까지 먹어온 배추의 양은 얼마나 될까? 잎사귀가 넓고 큰 배추는 많은 것들을 차별 없이 감싸 안는다. 그 속에는 수많은 날의 우리가 포함되어 있다. 네, 음식 독서 매일 낭독 채소의 온기. 오늘은 수많은 날을 포옹하다 배추편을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살맛나는 세상 음식 독서 매일 낭독과 함께 몸, 맘, 맛, 멋, 앎, 오방의 기쁨 가득 행복한 하루 되시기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